마가복음 16장 안식일이 지나매 막달라 마리아와 야곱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살로메가 가서 예수께 바르기 위하여 향품을 사다 두었다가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이 해가 되던 때그 무덤으로 가며 서로 말하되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문에서 돌을 굴려주려 하더니 눈을 들어본 적 돌이 벌써 굴려졌으니 그 돌이 심히 크더라. 무덤에 들어가서 흰 옷을 입은 한 청년이 우편에 앉은 것을 보고 놀라매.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박히신 나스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리로 가시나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별이라 하라 하는지라 여자들이 심히 놀라 떨며 나와 무덤에서 도망하고 무서워하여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안식 구 첫날 이른 아침에 살아하신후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니 마리아가 가서 예수와 함께하던 사람들의 슬퍼하며 울고 있는 중에 이 일을 구하며 그들은 예수에 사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그 후에 저희 중두 사람이 걸어서 시골로 갈때 예수께서 다른 모양으로 저에게 나타나시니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고였을 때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그 후에 열한 제자가 음식 먹을 때 예수께서 저에게 나타나서 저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의 사랑한 것을 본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하밀러라. 또 가라사대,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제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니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맞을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된 사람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리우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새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에 따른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거하시니라.